안녕하세요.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 박은정입니다. 오늘은 마포 공덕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 이십사 평 현장에 나와보았습니다. 여기는 신혼부부님이 거주하는 현장인데요. 소형 평수지만 화이트 인테리어 톤이 아닌 크림 톤과 플랫 그레이지 컬러 톤을 저희가 사용해서 좀 더 세련되고 포근함을 더한 그런 프로젝트 현장입니다. 이 공간은 현관 공간입니다. 기존에는 현관 파티션이 없었는데 저희가 현관 전실과 실내를 구분하는 파티션 작업과 중문을 설치해 드렸습니다. 이게 좀 작은 공간에서 좀 답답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중간에 유리 파티션을 세워 놓고 이 중문은 또 플랫 그레이지와 컬러를 맞는 브론즈 컬러로 여닫이 스윙 중문을 만들어 드렸어요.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현관에 들어오는 타일과 이 마루와 만나는 재료 분리선을 중문과 함께 일체감이 나서 중문을 닫았을 때는 그 경계선이 보이지 않는 그런 디테일들을 저희가 챙겼습니다. 또 입구에 들어오면서 외부로 나갈 때나 들어올 때 한꺼번에 소등을 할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이 공간은 공용부 공간입니다. 여기는 기존의 부엌 공간에 식탁을 둘 수 없는 협소한 공간이라서 거실을 확장하고 공용부 공간의 레이아웃을 저희가 배치했습니다. 바깥에를 바라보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식탁 배치를 이 공간에 넣어드렸고요. 저희가 티비 반매립을 시공 방식을 선택했는데요. 반매립의 장점은 브라켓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 나중에 티비 사이즈를 바꾸고 싶을 때 좀 더 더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하단에 사운드 바까지 매립을 함으로써 좀 더 더 정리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티비가 있는 쪽에 플랫 그레이지 필름과 바닥이 동일한 컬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는 그레이지 필름으로 포인트를 두고 소파 쪽에는 크림톤의 컬러톤을 배치를 하였습니다. 이 뒤에 아주 멋진 패브릭 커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이 커튼까지 플랫 그레이지 톤을 맞춰서 패브릭도 함께 설치를 했습니다. 저희가 공용부 공간에 실링팬을 많이 설치해 드리는데요. 실링팬을 설치했을 때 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복도 현관부터 거실 끝까지 저희가 라인 매립 등을 조명을 선택했어요. 이 라인 매립 등의 장점은 일직선이 되는 선으로 더 공간감을 확장시킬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에 안방 베란다로 나가는 공간을 저희가 페이크 도어로 했는데요.
당연히 베란다 공간은 어, 찬 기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외부에 이중창을 설치하고 더 벽면 길이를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확장감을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요 근래 이제 다이닝 공간이 엘디케이, living, dining, kitchen처럼 한 공간에 많이 배치를 하고 있는데요. 평수가 제한되어 있는 이런 공간에서의 다이닝 테이블은 여러 가지 라이프 스타일이 나올 수 있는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테이블을 공용부 공간에서 잘 활용해 보면 너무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은 주방 공간입니다. 기존에는 주방 베란다가 확장이 되어 있지 않은 공간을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확장을 하고 이 제한된 공간 안에서의 필요한 주방 수납과 곳곳의 가전들을 잘 배치했습니다. 이쪽은 인덕션과 식기세척기, 개수대가 있는 어, 조리 공간입니다. 남편분이 가사 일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신다고 해요. 이 조리 공간의 지금 높이가 기존에 저희가 하부장 높이를 구십 센티미터 정도 잡는데 이번 현장에서는 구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좀 올렸어요. 지금 여기 식기세척기 상단에는 저희가 이런 서랍장을 짜드렸어요. 주로 식기세척기 세제라든지 행주들을 이렇게 넣어놓고 쓰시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시고요. 또 요 상판과 벽체는 인조대리석으로 하나의 어, 마감재를 통일시켜서 좀 더 더 깔끔한 마감재를 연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은 어, 수납을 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 겸 또 여기 하단에 로봇 청소기가 들어있고요. 이쪽에는 벽체에 콘센트가 따내기가 되어 있는 것들이 저희는 조금은 눈에 거슬려서 이렇게 상판에 깔끔하게 매립할 수 있는 회전형 멀티 콘센트를 매립해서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 뒤에 냉장고와 또 소형 가전들을 수납할 수 있는 하단장을 저희가 설치해 드렸습니다. 주방 베란다를 확장하면서 기존에 있던 계량기를 저희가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리고 뚜껑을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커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말씀드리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욕실과 주방 스위치를 하나의 어, 그룹으로 묶어서 이쪽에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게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지금은 스위치의 종류도 뭐 독일의 융 스위치라든지 요번 현장에서는 르그랑 유럽형 스타일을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요. 우리가 필요한 개수의 스위치를 넣을 수가 있고 이 프레임을 자유자재로 선택해서 필요한 회로수를 넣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
그래서 저희 현장을 유심히 보시면 깔끔한 스위치 제어와 콘센트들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미리 선작업을 하셨던 거를 좀 유심히 보실 수가 있으세요. 저희가 여기 프로젝트에서는 플랫 그레이지 필름과 플랫 그레이지 마루를 사용하였는데요. 기존에는 화이트라든지 반투명 실리콘을 사용했다면 이제는 그 컬러에 맞는 어, 조색 실리콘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좀 더 더 이질감이 없고 하나의 공간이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시공 방식을 취했습니다. 이 공간은 드레스 겸 남편분이 쓰시는 서재 공간인데요. 이렇게 블랙 블라인드와 블랙 책상이 너무나 멋스럽게 조화롭게 잘 세팅을 함으로써 이 작은 공간이지만 취미생활과 공부를 할 수 있는 배치를 저희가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드레스룸은 깔끔하게 도어가 달린 붙박이 수납장과 거울 도어 그리고 스타일러까지 같이 한꺼번에 배치를 함으로써 작은 공간에서도 많은 라이프 스타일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배치를 해보았습니다. 신혼부부님이 거주하시는 제가 안방 침실에 <laughs> 양해를 무릅쓰고 들어왔습니다. 너무 딱 분위기도 포근하고 알차게 구성이 정말 되어 있는데요. 안방에서는 침실과 화장대 그리고 소형 가구들을 배치를 하고 지금 들어오는 입구 쪽에 데일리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붙박이장을 설치하고 가운데에 침대를 배치했습니다. 침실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운데에 실링팬을 설치해 드리고 조도는 너무 밝지 않는 은은한 어, 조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 옆에 측면에 정말 작은 평수지만 소형 욕실이 딸려있는 부부 욕실인데요. 저희는 이 작은 공간에 좀 더 더 넓어 보이는 깔끔한 큰 타일에 육백에 천이백 타일을 시공을 함으로써 좀 더 더 매지 라인이 없도록 시공을 하였고요. 욕실에서도 수납과 또 밝은 조도를 확보할 수 있는 이제 상부장 하단에 조명을 설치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작은 세면대에서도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겸용 세면 수전을 설치해 드렸고, 이 공간에서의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존의 스윙 도어였던 거를 슬라이딩으로 다시 재작업을 해드렸는데요. 동선에 간섭을 받지 않으면서 또 저 후면과 도어를 같은 벽면 컬러로 저희가 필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상부 레일도 천정에 매립해서 문을 닫았을 때 하나의 벽처럼 보이도록 연출을 하였습니다.
지금까지 저와 공덕동 삼성 래미안 현장을 보셨는데요. 여기는 소형 평수에 제한된 공간이지만 곳곳을 좀 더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한 현장이었고, 더 좋은 라이프 스타일의 어, 그런 생활들이 나올 수 있도록 많은 이야기와 스타일링을 해왔던 어, 프로젝트 현장이었습니다. 공사의 과정들이 굉장히 지금 기억에 남는데요. 다 입주를 하시고 나서 저희가 촬영하러 왔을 때 너무나 멋지게 스타일링을 해 놓으시고 깔끔하게 정리된 이런 공간들을 저희가 보면서 너무나 행복한 공간들을 만들어 놓으셨다, 이런 생각이 들은 현장입니다. 김경민 조각가님의 이런 조각상이 여기 놓여져 있는데요. 어머님이 결혼을 하셨을 때 선물을 주셨다고 합니다. 정말 이런 모습처럼 가족분들이 좀 더 더 행복하고 좋은 공간 안에서 더 좋은 미래들을 가꾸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<laughs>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의 박은정이었습니다.